어떤 기쁜 마을에 웃음이 터뜨렸대요. 그러는 어느 날 어떤 재밌는 일이 제페토 할아버지는 어떤 신비를 만들었대요. 그때 유령이가 나타나서 피노키오야 잘 얻는데면 그래서 피노키오 몸이가 번지나기 시작했죠. 안녕 할아버지. 나 나는 나는 나 학교 갈래요. 그래, 제페토 할아버지가 말했어요. 그래서 피노키오는 끄덕끄덕하고 말했지요. 봐볼래? 봐볼래? 피노키오. 피노키오. 피노키오 피, 피, 피노.
또 읽어줘.
그는 어느 날, 어, 이게 아니고, 나, 이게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거지. 그는 어느 날, 제페토 아버지는 말했지요. 그는 어느 날, 어떤 피노키오는 끄덕끄덕하고 학교에 가봤대요. 그거는 오당탕탕 오당탕탕 뭐 아땅이 무르되는 거로 시험이 생긴 아저씨가 다 했대요. 그래서 그래서 학교를 가봤는데 여우하고 야옹이가 나 돈을 줘. 그래서 야옹이하고 여우가 도도수 간단하다 여우 돈, 돈을 많이 데리고 갔대요. 그래서 그래서 유령들 유령은 온 어떤 신이 나서 조그만 웃음 웃음이 나왔대요. 그래서 사람을 웃는 난, 난, 이거 이것도 피노키오지.
응.
아빠 이것도 피노키오야?
맞아. 피노키오가 학교 안 가고 연극을 보러 갔어.
이거, 이것도 이것도 피노키오고 이것도 피노키오야?
피노키오. 맞아. 어, 피노키오.
무다가 무다가 근데 무다가 달리잖아. 무다가 달리잖아.
똑같잖아.
아니, 빨 이건 빨간색이 없고 이건 빨간색이 있잖아.